노트북 화면 확장기는 전문가, 학생 및 이동 중에 생산성을 높여야 하는 모든 사람을 위한 획기적인 액세서리입니다. 이 혁신적인 장치는 노트북을 멀티 스크린 워크스테이션으로 바꿔 더 나은 멀티태스킹, 개선된 workflow, 향상된 시청 환경을 위해 디스플레이를 확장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 일하든, 여행 중이든, 사무실에서 일하든. 노트북 화면 확장기의 주요 기능 휴대용 듀얼 스크린 설정. 노트북 화면 확장기는 어디든 가지고 다닐 수 있는 듀얼 스크린 설정을 제공합니다. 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으로 노트북 가방에 쉽게 넣어 휴대할 수 있어 어디에 있든 멀티 스크린 워크스테이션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Full HD 1080p 디스플레이. Full HD 1080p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화면 확장기는 선명하고 깨끗한 영상을 제공하므로 그래픽 디자인, 비디오 편집, 데이터 분석과 같이 세부 사항이 높은 작업에 이상적입니다. Plug and play 연결. 화면 확장기는 plug and play 설정으로 사용하기 쉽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추가 드라이버나 복잡한 설치 없이 USB-C 또는 HDMI를 통해 노트북에 연결합니다. 조절 가능한 시야각, 편안하고 인체공학적인 시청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노트북 화면 확장기는 조절 가능한 시야각을 제공합니다. 다중 디스플레이 모드, 화면 확장기는 확장 모드, 미러 모드, 보조 화면 모드를 포함한 다양한 디스플레이 모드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옵션을 사용하면 특정 요구사항에 따라 설정을 사용자 지정할 수 있습니다. 결론, 노트북 화면 확장기는 노트북의 기능을 향상시키고 생산성을 개선하려는 모든 사람에게 꼭 필요한 액세서리입니다. Full HD 디스플레이, 다중 시청 모드, 광범위한 호환성을 갖춘 이 화면 확장기는 휴대용 듀얼 화면 설정을 만드는 데 필요한 유연성과 편의성을 제공합니다.